아이뮤즈 뮤패드 K ten PLUS 태블릿 피씨는 가성비 최고의 선택입니다. 고화질 디스플레이와 강력한 옥타코어 프로세서가 조화를 이루어 선명한 화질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사백오십육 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칠 점 사 밀리미터의 슬림한 두께로 휴대성이 뛰어나 대중교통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PD 이십 더블유 고속 충전 지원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하며 유튜브와 넷플릭스에서 각각 아홉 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이 아주 만족스럽고 인강용으로도 최적이라고 극찬하며 터치감이 뛰어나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모든 장점이 모여 아이뮤즈 뮤패드 K ten 플러스는 당신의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